님, 찐인가요?
뭐가요?
유튜버.
저 유튜버 아니에요.
스킨이랑 아이디가 똑같은데?
진짜 아닌데 사람 말을 참 못 믿으시네.
얼굴에 주름이 두 개 있는 것도 똑같구만.
어?
주먹을 들어보세요. 엥?
됐죠?
그러면 짭인가?
Yes, sir. Yes.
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. 그럼 전 레벨업 하러 가볼게요.
냉.
아이고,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?
깨명이님.
무슨 소리신가요?
구독자입니다.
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
너튜브 출연하나요?
안 속으시네.
이걸 바보같이 누가 속아?
대신 기념으로 친추해드림.
와! 와!